안녕하세요. 주OTV입니다. 스펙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. 안타 4층 지배구역에서 테스트했습니다. 실험을 위해 인페는 off. 약 1시간 자동 사냥. 오브 체인은 1초 전변 석궁은 조금 더 순금 많음. 스펙은 참고용이라고 생각하세요. 체인. 전무는 아닙니다. 거의 no skill입니다. 사냥 효율 보시고 약 1시간 테스트 결과입니다. 광역기는 많은데 달리기를 해야 합니다. 전무가 아닌 오커인 테스트 참고. 전무 오브 석궁 체인보단 스펙은 조금 더 낮습니다. 오브의 특권이죠. 상위 사냥 힐은 5초. 스킬 참고하시고 힐은 5초. 사냥 효율 보시고 1시간 사냥 효율입니다. 오브 사냥 효율이 제일 궁금하시죠? 길게 보세요. 구독도 박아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